네, 안녕하세요. 참하다 참외에서 음, 지난번에 음, 배달 사고 난 거 먹기도 하고 너무 감사드려서 감사해가지고 참외 또 이렇게 엄마 제사에도 좀 쓰고 하려고 섞어서 좀 보내주십사 하고 부탁을 드렸어요. 그래서 위에는 이렇게 작은 거로 보내주셨고, 음, 밑에는 이렇게 낱개로 포장해서 곱게 해서 제사 때 쓰라고 이렇게 잘 챙겨 보내주셨네요. 음, 꼼꼼하게 너무 잘 챙겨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맛있는 참외 맛있게 잘 먹겠고요. 엄마 제사 때 또 활용하는 것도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맛있는 참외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참하다 참외였습니다.